안녕하세요. 자, 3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변형 중국식 포석이네요. 한때 유행을 좀 잠깐 탔었죠. 협공을. 원래 여기를 변형 중국식을 가면 이제 간격이 넓기 때문에 이 자리를 많이 걸치거든요. 그럼 흑도 이수로 붙이고 한 칸을 많이 뜁니다. 협공을 했으니까 일단 무난하게 3-3을 들어가서 실리를 땡겨볼까요? 대약수 교환이죠. 아니, 이거를 두 번 밀 거면 얘를 왜 찔렀을까? 그리고 이런 건 악수입니다. 지금은 이거를 뭐 받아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큰 자리를 이런 식으로 와도 되겠죠. 어차피 여기 와도 두 점마리 두드리면 또 손을 빼면 되니까 지금은 여기 이런데 그리고 요거 붙이는 수 셋 중에 하나 일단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많이 두어지는 수죠. 이 수가. 젖히면 반대쪽을 젖혀서 이쪽에 집을 주고 다시 하변을 가져가는 하나의 변화죠. 자, 이었을 때 지금은 간격이 좁기 때문에 저는 일단 밀어서 교환을 하고, 요게 멀리 있으면 잘 안 미는 편인데 멀리 있으니까 교환하고 한 요 정도 그냥 높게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요거 하면 또 이렇게 들어옵니까? 그럼 그냥 낮게 가서 우변은 이제 확정가가 됐는데 백도 뭐 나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지금 뭐 협공을 갈 수도 있지만 보통 저는 이런 상황에서는 붙이고 한 칸을 많이 뜁니다. 두 칸을 벌리면 날일자 정도 쉬워서 저는 이제 모양 바둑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을 시키는 걸 더 좋아하죠. 자, 붙이고 호구친수도 약간 속수 느낌이 좀 나네요. <clears throat> 지금 뭐 2단을 갈 수도 있지만 늘고 밀 때 또 늘기만 해도 우변의 이 세력들이 자연스럽게 좀 견제되는 그런 모습이라서 가만히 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가온다.
지금은 날일자 정도 씌워서 일단 약간 못 나가게 만들어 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뛰든가 하면은 붙여서 나가겠다, 그런 뜻이고요. 이거는 얘 괜찮습니까? 상대분도 힘껏 버티는 느낌이 좀 드는데, 일단 빠져서 두면은 들여다보고 넘어갔을 때 이게 안 잡힌다. 상대 입장에서는 그런 얘기 같아요. 진짜 안 잡힙니까? 아, 어딜 들어와? 아, 참. 어딜 들어옵니까? <clears throat> 자, 일단 빠져서. 기세죠, 어떻게 보면. 입구자로 넘어가겠다, 그런 뜻인데 이게 안 잡힙니까, 이게 진짜? 아, 이게 안 죽어? 위에서 일단 쉬어가면. 자, 일단 쉬어갑니다. 요걸로 이렇게 한 칸을 뛰면서 잡으러 갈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막았구나. 이때는 입구자로 일단 궁도를 없애버리는 거죠. 아니, 그래도 가지고 이게 사나? 뭐야? 죽었는데? <clears throat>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둬가지고 제가 혹시 수를 뭐 잘못 보고 있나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상대분이 잠에서 깼나 보네. 지금 자다 일어났나 봐요. 뭐야 이게? 요거 이제 젖히는 거 선수하면은 요렇게 나서 산다, 그런 얘기죠. 자, 하지만 젖히는 거 선수 안 당하면 되잖아. 이거를 제가 먼저 이것도 때 설마 여길 젖힙니까? 그런 수가 있나? 여기가 입구자라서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먼저 붙여서 요거 방비하겠다는 뜻이죠. 끊어봐야 의미가 없습니다. 단수도 선수고 여기도 벽이고, 그러니까 끊을 때 이거 이런 식으로 그냥 한 칸 띄어서 지키면 자동사죠, 자동사. 자, 여기서는 젖혀서 요걸로 여길 치중 가면 빠져서 비기 나니까 궁도를 줄이고 <clears throat> 사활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이제 궁도 줄이기죠. 자, 역시 젖혔는데 지금은 이제 요렇게 그냥 예를 들어 여길 돌파를 하잖아요. 아니지, 이거는 돌파해서 죽었는데 이게 빈 삼각이 반대잖아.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거는 여길 돌파해도 죽어있네요. 요게 여기 있으면 모르는데 여기 있기 때문에 막아도 이제 먹여치고 다시 치중 가면 죽죠. 그리고 흑이 여길 그냥 놔도 여길 치중 가서 죽고, 요 사활은 이제 복귀할 때 조금 좀 검토를 좀 해보고, 지금은 흑이 그냥 쫄딱 망한 결과입니다. 결국은 3-3 들어왔던 이돌도 잡혔고 하변도 다 잡혔고, 자다가 바로 바둑을 두면 어떻게 되는지 지금 딱 보여지는 것 같네요. 이게 다 쓸데없는 수죠. 이거 손해입니다. 어차피 여기서 집 안 나. 다 악수 갖다 놓는 거죠, 이런 게. 이걸로 아예 빠져버릴 걸 그랬나? 더 크게. 상대가 아주 소박한 노림수가 있네요. 아주 소박한 노림수. 이거 딸 때 여길 만약에 욕심내서 치잖아요. 그럼 여길 빠져서 이거 먹였을 때 2패를 하겠다. 아주 그냥 소박한 패죠. 근데 이걸 먼저 치면 되거든. 딸 때 단수 치면은 결국은 다 옥집이죠. 소박한 노림수 마지막으로. 이러면 이제 모두가 가셨죠. 이제 다음에 좌변 협공까지 당하면 얘네도 이제 얼마 못 갑니다.
자, 막 이상한데 막 끊어오죠. 이건 단수 치고 막으면 죽었습니다. 끼면 끼워서 <clears throat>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단수.
또 읽기를.
자꾸 미련을 못 버리네. 상대분 전적이 최근에 6연승. <clears throat> 자, 뭐 요 정도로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뭐 큰일 났어. 하변 다 죽고 좌변 본마에 큰일이 나도 제대로 났죠. 요거 치면 요렇게 때려내도 그만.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요렇게 상대분이 돌을 거두셨습니다. 자, 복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변형 중국식이랑 이제 중국식의 차이는 이제 우하귀 쪽을 조금 더 중요시 하겠다는 뜻입니다. 이것보다는. 그리고 걸쳤는데 이때 예전에는 이제 보통 그냥 중국식을 펼칠 때는 걸침의 방향이 상변 쪽으로 많이 오거든요. 근데 이게 변형 중국식이다 라고 하면 여기로 걸치는 것도 있지만 이쪽으로도 많이 걸칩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 기보를 좀 되새겨보면 붙이고 한 칸을 띄고 두 칸을 갑니다. 여기서 세 칸을 가지 않는 이유는 이제 바로 침투하는 게 좀 껄끄럽다. 그래서 두 칸만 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밭전자수가 재밌는 수인데 이건 이제 당장 째란 얘기예요. 째면은 이제 돌파를 하겠다. 돌파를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 젖힌 다음에 호구를 치게 되는데 이때 뭐 이어서 두면은 단수를 쳐놓는 게 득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걸 쳐놓으면 여길 밀어갔을 때 힘이 없으니까 그냥 이어서 여길 밀고 나서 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냥 있는다고 가정하고 진행을 시키면 여기 세 점이 좀 너무 약해지니까 백이 불만이 아니냐, 요런 뜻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나와서 끊는 변화가 많이 나옵니다. 빠지면 이제 이걸 늘고 두는데 날일자 가고 뛸 때 요거 교환한 다음에 뭐 백도 뭐 이런 식으로 뛰어나가는 거죠. 옛날 기보 보면은 이런 식의 기보가 좀 있습니다. 이게 정확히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네. 저도 하도 오래되다 보니까 기억이 좀 상실됐어. 엷어 보이지만 이제 이게 선수니까 안 끊긴다는 얘기죠. 젖히고 여기서 이거 그냥 막아도 되고 요렇게 요런 수가 또 있죠. 옛날에 이런 식으로 많이 뒀는데 실전은 상대분이 그냥 단순하게 협공을 해오셨죠. 그냥 무난하게 3-3파도 백도 불만 없는 진행이고 뭐 흑도 불만 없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모양이 괜찮으니까. 자, 근데 이게 이제 좀 실수죠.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런 건 악수라는 건 어느 정도 다들 아실 겁니다. 왜냐? 여기 다가왔을 때 이쪽에 치중 가는 맛이 있는데 얘로 인해서 없앤 거죠. 그리고 사실 언제든지 선수인데 초반부터 이런 거를 미리 찔러 놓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또 붙여서 뭐 붙인 수로는 여기, 여기, 여기 다 가능합니다. 옛날 바둑이었으면 아마 여길 많이 왔을 텐데 요 붙이는 수가 또 제가 또 주로 사용하는 수죠. 붙이고 여기서는 흑이 이걸 넣는 게 정수 같아요. 지금은 여기를 젖혀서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이게 너무 일반가 느낌이 좀 많이 나거든요. 여기까지 밀어놓은 마당에 이게 모양을 잡지 않으면 이 돌의 체면이 좀 떨어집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자니 너무 발도 느리고 여기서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굳혀서 간다라고 했을 때 전체적으로 백이 판을 좀 넓게 넓게 쓰고 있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포석이 백이 좀 재밌는 포석이 되는 거죠. 그렇다고 여기서 이런 걸 잘 안 두다가 예를 들자면 뭐 백한테 이런 데 날일자 맞아버리면 <clears throat> 여기 밀어간 수의 이런 수들이 의미가 없어져 버리죠. 여기를 밀어간다는 것은 세력을 만들겠다는 뜻인데 다 지워져 버렸어. 그럼 이 수를 둔 의미가 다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길 그냥 빠져서 두는 게 어떨까 싶네요. 공격으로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이 세력은.
<clears throat> 그리고 날일자 왔을 때도 이거 붙인 다음에 호구 치는 이런 행마가 굉장히 그 솔직한 수잖아요. 중앙으로 나가겠다는 그런 솔직한 행마인데 지금도 정수는 요 정도 띄워두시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이거 아니면 요 정도. 요거 가면 이제 이거 붙이는 거 선수하고 치받고 요거 하나 젖혀놓은 다음에 이제 백도 손을 빼겠죠. 젖혀놓는 이유는 역시 3-3 침투를 좀 완화시키기 위한 일종의 그 임시방편으로 하나 해놓는 거죠. 그리고 여기 놓고 붙였을 때 그럼 어떻게 대응하느냐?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선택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끼워가는 수죠. 단수 치면 뒤로 치고 단수를 쳐서. 지금은 초반이기 때문에 패를 쓸 수가 없습니다. 백이 패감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눈을 씻고 찾아봐도 단 한 개의 패감이 없기 때문에 이어야 되는데 치받고 이렇게 중앙으로 뻗어나가면 이 백이 괜히 끊으려다가 흑한테 탄력만 좀 불어넣어준 꼴이거든요. 그래서 요건 좀 재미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흑의 입장에서는 끼우는 수도 있지만 그냥 막고 막아서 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제 여기 약점이 이제 있기 때문에 끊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여기 늘었을 때 다음에 단수가 있잖아요. 그럼 백이 여기서 이걸 늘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때 요걸 갖다 붙여버리면 이걸 막을 수가 없어요. 바로 끼워서 두 점이 잡혀버리죠. 그렇다고 여기를 둔다. 이거는 돌파를 당해버려가지고 과연 백이 여기 끊어가지고 이 싸움을 하는 게 진짜 유리한 싸움이 맞는지 의문이 좀 들죠. 그래서 여길 가는 수가 지금은 조금 괜찮아 보입니다. 요거는 너무 속수란 얘기죠. 일단 백이 두텁잖아. 밀면 계속해서 늘어줍니다. 그냥. 느는 순간에 자연스럽게 우변의 세력이 견제가 되고 있으니까 이거는 완전히 그 일명 목욕탕에서 때밀이 행마 하는 거죠. 상대방의 등을 밀어주는 아주 안 좋은 행마. 이제는 이런 거 다가와도 붙여서 나갈 필요도 없이 그냥 이런 식으로 지키면 될 것 같아요. 차렷을 한다든가 했을 때. 세력이 있을 데가 없어. 그래서 좀 이상했던 것 같고요. 자, 날일자 온수는 이제 중앙을 어느 정도 좀 막아 놓으면서 나가면 그때 붙여서 나가겠다. 한마디로 리듬을 타겠다는 얘기죠. 근데 상대분이 여기서 야, 이걸 들어올 줄이야. 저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뭐 일종의 승부수 같은 거죠. 근데 저도 여기서 조금 고민을 한 게 이게 진짜 빠져서 이렇게 진행을 했을 때 얘를 잡을 수 있느냐. 참 어렵거든요. 이렇게 놓고 보면 어떻게 보면 이수가 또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여기를 그냥 놔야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 지금도 좀 의문스럽긴 합니다. 이게 진짜 정수, 요게 정수인지.
빠졌는데 여기서 흑이 이걸 그냥 막은 수로 이런 거를 먼저 한번 붙여서 치받아 볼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요? 조금 어렵지만 만약에 받아주면은 이거는 막았을 때 여기 입구자 안 당하니까 이거는 거의 사는 형태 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막으니까 여기를 딱 당해서 지금도 여기를 입구자를 와서 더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입구자 와도 여기를 그냥 밀었을 때 <clears throat> 이 살 수 있나 모르겠네. 여기도 이제 찔러서 이으면은 이제 치중 가서 잡히고 막는 것도 여기 치중 가면 안 되고요. 여길 놓는다, 찌른다, 이거 막고 여길 둔다. 아, 근데 이건 이런 식으로 살아야 되는데 여기 빠지는 것까지 또 선수 당하죠. 다음에 여기 단수 쳐버리면은 옥집 되니까. 이거는 이렇게 살아가지고 흑이, 아, 이게 낙이 있나? 근데 뭐 귀를 돌파했으니까 그거라도 산다. 말이 아예 안 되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바로 치중 가는 것도 백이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막으면 찔러서. 이것도 뭔가 흑이 좀 모양은 굉장히 찝찝하네요. 확실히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거 막기 전에 요거 붙여서 한번 치받는 교환을 하는 게 어떻을까 싶습니다. 단수 치면 이걸 치고 이렇게 나가겠다, 그런 뜻인데 이것도 사실 좀 어렵죠. 끊으면 받을 때 이어서. 아, 근데 이것도 흑이, 근데 이거는 막상 잡히고 그나마 잡히고 둘만 하지 않을까요? 의외로 이거 잡힌 게 그렇게 큰가? 이러고 이제 선수 잡아서 이런 또 가면은 흑이 그렇게 이상해 보이진 않는데 제 눈엔 그렇습니다. 제 눈에는 흑이 그렇게 이상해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가 아직 미묘해가지고 좀 찝찝하거든요, 모양이. 물론 흑이 확실히 잡힌 것 같긴 한데 이거 놔도 여기 들어가면 이런 거 찔러봐야 넘어갔을 때 막아야 되는데 늘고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결국은 잡히는 형태죠. 이래나 저래나 좀 약간 무리스러운 수가 맞긴 맞네요, 얘가. 어쨌든 잡히니까. 잡혀서 백이 나쁠 이유는 없겠죠. 흑도 요건 악수. 요건 악수가 악수네, 악수. 할 필요가 없네. 흑도 예를 들어 이렇게 간다. 여기 부분이 조금 찝찝해가지고 백이 좋겠네요.
요쪽만 흑이 좀 이런 것만 확실히 선수가 되면은 흑도 둘만 할 것 같은데 요게 선수가 안 되는 게 받아주면은 이게 굉장히 두터운 자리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가면은 이거는 뭐 흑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 11교환이 이게 선수가 안 되니까 한마디로 여길 찝혔을 때 이 뒷맛을 감당을 해내야 됩니다, 흑이. 이거는 당장 대책은 없죠, 흑이. 그래서 백이 결국엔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한마디로 얘가 좀 그래도 무리수라고 봐야겠네요, 여기가. 이게 뭐 잡혀가지고는 이거는 너무 깔끔하게 잡혀버렸죠. 후속 수단이 뭐 흑의 입장에서는 활용할 만한 수가 아예 없고 너무 깔끔하게 잡혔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이제 끝이 난 바둑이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손을 빼면 어떻게 사느냐, 백이 이제 죽어있다고 보고 손을 뺐다. 여길 젖힙니다. 막으면 이었을 때 끊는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살아버리죠. 백이 만약에 여기서 이걸 둔다, 뭐 이걸 두거나 이걸 둔다라고 하면 이때는 요렇게 둔 수가 있어요. 인삼각을 놔서 먹여치면 이 자리 치중화도 막아서 백이 여길 이어갈 수가 없죠. 백이 그리고 여길 치중 간다. 이제는 이 자리를 잇고 치중화도 막아서 선수로 그냥 비구를 내버리면서 사는 거죠. 이렇게 사는 수가 있어서 이 젖히는 수 잘 봐야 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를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받자니 내 집을 메꾸는 느낌이라 붙여서 받은 겁니다. 막으면 이제 손을 빼도 그만이죠. 아니지, 손 빼면 안 되네. 손 빼면 안 되네요. 손 빼도 결국 여길 젖히는 수가 있네. 찝는 수가 있으니까. 그럼 이거 놓고 백이 여길 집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거 잡으면은 뭐 성공이죠. 거의 대가 없이 잡는 수니까 이거는. 이렇게 돼가지고는 이거는 뭐 승부가 더 이상 진행이 안 되죠. 너무 크게 잡혔고 뒷맛이 하나도 없으니까. 결국에는 일단 여기서부터 약간 스텝이 꼬였고 이거 들어온 수가 좀 무리수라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참 애매하다. 어쨌든 이렇게 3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